정신체여, 샤쿠라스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다크 템플러의 대모 라자갈과의 일이 끝나지 않았으니 차행성에 있는 초월체를 공격하기 전에 먼저 그 부족에게서 라자갈을 빼내야 한다. 하지만 그녀의 부족은 쉽사리 대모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파일론 군체가 일종의 전자기장을 생성하여 우리 비행생물의 기동을 막고 있습니다. 공중 지원이 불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겠군.
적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게 좋겠습니다, 여왕님. 그리고 혼란을 틈타 대모를 가로채는 겁니다.
좋은 계획이라도 있나, 듀란?
탈레마트로스의 프로토스 전초기지는 거대한 메사지형에 위치하고 있어 지상에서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탈레마트로스는 인접한 다수의 파일론 군체에서 동력을 지원받고 있죠. 이 파일론 군체에 혼란을 일으키면 탈레마트로스의 동력망을 과부하시킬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폭발이 일어나면 들키지 않고 대모를 빼낼 수 있을 겁니다.
깔끔하고 단순하고 교활해서 마음에 드는군. 실행에 옮겨라, 듀란. 정신체여, 듀란이 파일론 군체에 침입하는 동안 그를 엄호하라. 우릴 막아서는 건 모두 없애라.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도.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이 군체를 과부하시킬 준비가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정신체어 명령. 정신체어 명령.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정신체어 명령. 정신체어 명령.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정신체어 명령. 걱정 마십시오. 도울 일이라도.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과부하 준비 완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정신체어 명령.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정신체어 명령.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파일론 군체 과부하 설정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정신체어 명령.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과부하 준비 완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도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정신체어 명령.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일론 군체 과부하 설정 완료. 당장 처리할 준비되었습니다. 명령만 내리시면 텔레마트로스는 폭발합니다.
좋아, 정신체야. 내 하수인들을 행성으로 내려보내 대모를 데려와라. 듀란, 탈레마트로스를 폭발시켜라.
점화 시작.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